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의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일에 열정을 가지고 그 열정을 불태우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참 마음의 큰 기쁨이고 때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부러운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떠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으며 그 확신으로 얼마나 열정적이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끔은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격려의 시간을 반드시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한 사람 열정가 바울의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는 지금 분명히 사로잡혔고 아그립바 왕이라고 하는 가이사랴의 위치에 있었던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에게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을 받는 죄인의 모습보다는 바울에게서 오늘 우리는 어떤 자기가 가졌던 분명한 확신과 자기의 경험과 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에 관련된 사실들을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고자 하고 그 일에 굉장히 큰 열심을 보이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바울의 열정적인 모습이 아그립바 왕에게 여러 가지 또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고 그를 당황스럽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자신 앞에 나와서 재판을 받는 바울이 오히려 자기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전파하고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는 이러한 일련의 태도에 대해서 놀라하면서 이렇게 바울에게 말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그립바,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지금 바울은 분명하게 재판에 임하는 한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복음 전도자로서 당당한 모습을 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큰 열심을 가지고 어찌하든지 이 아그립바 왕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게 하였으면 좋겠다는 열심을 가지고 증거하고 간증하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바울에게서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자신을 변론하는, 변론하는 변론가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자기를 설득시키고 자기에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것 때문에 저기 자기 스스로가 놀라고 있었다는 사실들을 이 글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가 어떤 일을 당하든 어떤 위치에 있든, 그가 어떤 가르치는 사람의 입장에 있든 아니면 절대적으로 불리하게 죄인의 몸이 되어서 자신을 보호해야 되는 극한의 상황에 있는 상황이라도 개의치 않고 그는 늘 언제나 자신의 인생의 최대의 관심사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 당당함과 열정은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내내 보아왔던 아름다움이고, 또한 우리 마음속 한편에 바울을 통해서 간절하게 닮고 싶은 우리 개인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보람이 무엇이고 또 우리가 어떤 자부심을 가져야 하는지 그 문제에 관련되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큰 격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기로 작정한 것, 그리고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잘한 일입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긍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충분히 자랑할 만큼 복된 일이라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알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 바울이 전하고 있는 내용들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런 열정을 갖게 하고 그가 자신의 이 삶의 과정들과 자기가 겪었던 것들, 특별히 다메섹에서 만났고 경험했던 예수님을 통해서 그가 얻었던 믿음의 확신, 그리고 왜 자신이 지금 이러한 일을 당하게 되고 왜 이러한 일을 적극적으로 아그립바 왕에서 변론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확신 있게 전하고 있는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내용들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는 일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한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이전에는 예수를 잡는 자로 예수를 따르고 믿는 그의 무리들을 전부 다 멸절하려고 하는 그런 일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었다고 스스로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예수를 통해서 발견하게 된 것은 예수님을 만나고 다메섹에서 경험하면서 또 그가 살아왔던 예수님의 공생애 인생과 그의 가르침에 대한 사실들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그것으로부터 얻었던 복음적인 확신과 감동이 무엇이었는지를 분명하게 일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에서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가 예수님에게 받았던 도전에 대해서 성경 십사 절부터 바울은 다음과 같이 아그립바 왕에게 당시 상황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바울의 삶을 안타깝게 여기는 주님의 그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 섞여 있는 음성입니다. 그때 바울은 그 음성에 반응합니다. 십오 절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네가 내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유독 이 부분에 대한 자신의 회심의 동기와 그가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메시지를 아그립바 왕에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는 그때 다메섹 선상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그를 증인으로 또 사도로 복음 전달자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위대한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부르시고 증인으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는 사도로 그를 세우신 것이고, 그것은 이미 오래전에 선지자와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리고 예언하셨던 일이기도 합니다. 아마 한동안 바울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졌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스스로의 명예나 영광을 취하여 백성들을 선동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들을 무너뜨리려게 하는 반역자와 같이 예수를 생각했던 바울의 분명한 자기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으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의 지도자가 되어져서 이 체제를 전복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이단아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고난 가운데 자기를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고 어떠한 사람이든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게 하고 어둠의 선 권세에 있던 사람을 빛으로 인도하고 사탄에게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자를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세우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자기 스스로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를 분명히 분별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자신의 명예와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찌하든지 한 사람이라도 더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빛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돕는 그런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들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한 것이고 나 자신의 명예를 위한 것이고 내가 스스로 잘되고 복되고 성공하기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겁니다. 사탄의 권세, 죄의 권세에 매여 있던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주신 참된 자유를, 구원의 은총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그가 받은 사명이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조금 더 두려워하거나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적으로 하는 모든 일들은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을 빛으로 인도하는 일들입니다. 아무리 큰 흑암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흑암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바로 우리의 믿음과 믿음에 대한 확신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존재해서 세상에 어둠이 물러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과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모든 일들이 있어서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세상이 더 이상 어둠의 권세 가운데 붙잡혀 있지 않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존재는 바울이 스스로 인식했던 것처럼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의 권세의 그 권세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존재함으로 세상에 어둠이 물러가고 세상의 죄악은 더 이상 이 땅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더 많은 죄로 말미암은 오염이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존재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사람들은 선한 생각과 뜻을 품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내는 신앙적인 열심과 나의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사람들이 더 이상 고통 가운데 절망하지 않고 죄악 가운데 그들이 서로와 서로를 미워하는 일에 더 이상 확산되지 아니하고 서로 돌보고 사랑으로 선행으로 격려하는 아름다운 분위기들이 또 아름다운 삶의 질서들이 하나 둘씩 뿌리를 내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도, 우리의 시간을 들여서 헌신하는 것도, 예배 시간에 따뜻하게 사람들이 오는 찾아오는 사람들을 맞이해주는 안내위원의 사명이나 세상에서 한 주 동안 살면서 힘들고 지쳤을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를 건네고 따뜻한 미소로 그들을 바라봐주는 것 그 자체가 여러분 어둠을 물리치는 빛의 권세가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격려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여러분들이 소모하고 소비할 수 있는 곳에 돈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이것을 하나님의 선한 사업이라고 믿고 선교의 일에, 남을 도와주는 일에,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들을 위해서 열심히 정성껏 물질로 헌신할 때, 또 여러분들의 다양한 모습으로 봉사하고 남들이 좀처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에 여러분들의 몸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서 헌신할 때 그것으로 많은 사람이 평화를 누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기쁨을 얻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마음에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그 사실 자체에 대한 자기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보람이 있었습니다. 사람에게서 이 보람이 없다면 자기 삶에 대한 자기가 하는 모든 노력에 대한 그 열매의 풍성함을 알지 못하고 그것에 대한 감격이 없다면, 그 가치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은 열정가가 될 수 없습니다. 복음에 헌신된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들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세상적인 가치관 안에서 우위가 있는 많은 일들, 사람들이 소중하다고 하는 것들, 심지어는 우리 부모님이 제게 바라는 개인적인 인생의 목표가 있었고 또 제게 원했던 직업, 직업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있었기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인 것들은 아낌없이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그런 삶의 전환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하다가 지치지 않습니다. 쓰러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낙심할 일이 찾아오지만 곧 마음을 추스리고 그 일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깨달으면 그것 때문에 아무리 큰 어려움과 좌절의 경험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그 일에 더 이전보다 더 큰 열정을 가지고 매진할 수 있게 되는 삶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바울이 증인으로서 스스로를 분명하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종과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예수를 통해서 보았던 빛의 아름다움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심으로 인류에게 이루려고 하셨던 위대한 구원에 대한 기쁨과 그 아름다운 것을 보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맑은 날에 햇볕이 찬란하게 빛나는 날의 아름다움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긴 장마가 오래되고 난 다음에 흐리고 우울한 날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우리는 그 이후에 맞이하게 되는 맑게 개인 날의 아름다움과 태양의 그 강렬한 햇살의 열정을, 그 빛을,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었으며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담대하게 자신 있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가치가 있습니다. 어두움에서 빛으로, 그리고 사탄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의 세계로 이끌어가는 충분한 가치가 있고 정말 훌륭하고 중요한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스스로 증인된 것에 대한, 증인된 삶에 대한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래서 사망이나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자신을 떼어놓을 수 없다는 사실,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늘 언제나 열정적인 복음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영적 체험의 중요성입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무너진 약화된 신앙의 정체성이 회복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축복이라는 겁니다. 내가 내 삶에 대해서, 내 신앙에 대해서, 내 믿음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이것의 가치를 진정으로 알지 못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의미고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바를 전할 수 있겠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흩어져서 박해를 받아서 흩어져서 각 성으로 각 그리고 지역으로 고을로 다니면서도 그들이 숨어들기보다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받은 은혜와 은혜의 충만함, 그것으로 자신의 삶에 체험하고 경험하게 된 빛의 아름다움, 그리고 자신이 얻게 된 구원의 감격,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죄로 말미암아 얽매였던 삶에 하나님의 참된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찾아오고 그것을 경험하게 된 것에 대해서 절대로 잊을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감격이 그들에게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하는 자 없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을 넘는 복된 발걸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 아니며 우리의 믿음은 소멸될 것도 아니고 우리의 믿음은 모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어둠을 물리치는 빛의 능력이 됩니다. 사탄의 권세에 사로잡혀 죄 가운데서 죄인의 연약한 모습으로, 흉악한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 속에 일으키는 놀라운 변화고 그들을 새롭게 하고 그들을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는 위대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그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지나가는 사람이 그들이 죄인이면, 악하게 하는 사람이면 그들에게 일어나는 변화의 가능성, 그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는 사실들을 항상 먼저 떠올렸습니다. 재판을 받으면서도 아그립바 왕에게 그의 안타까운 삶, 형의 그리고 아내를 취하면서 그렇게 도덕적으로 문란한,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정당한 통치자로서 서지 못하는 그의 연약함을 보고서도 바울은 그런 아그립바 왕의 안타까움이 복음이 필요한 영적인 상황이라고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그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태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은혜의 전달자입니다. 바로 여러분은 빛의 전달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존재해야, 여러분들이 그곳에 있어야 어둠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그것이 아름다운 곳, 평안한 곳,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름 부으심이 넘치는 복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곳에 있어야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수 있고 그 가능성들이 열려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정체성, 부르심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위임되고 맡겨진 증인으로서의 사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로운 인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위대한 능력이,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담대하십시오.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 마음으로 은혜의 전달자로, 평강의 전달자로, 하나님의 축복을 유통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